좌 엠비씨 겁 없는 녀석들, 우 엠비씨 무한도전 게시판 인사이트 이달의 기자 개그맨 정준하가 악플러들에게 고 소 대응을 시사한 가운데 무도 게시판에는 이에 불만을 품은 누리꾼들의 글들로 도배되고 있다. 지난 십이일 정준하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잘못된 행동에 대한 비판은 겸허히 수용하겠으나 근거 없는 비난과 험담, 욕설에 대해선 더 이상 방관하지 않겠다며 정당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같은 날 온라인에는 정준하를 조롱하고 비하하는 안티 사이트인 쭈쭈나닷컴이 개설되는 등 논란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고 뜨겁게 달아올랐다. 해당 사이트는 현재 서비스 기간이 만료돼 사라진 것으로 알려졌지만 오히려 불똥은 현재 정준하가 출연 중인 엠비씨 무한도전 게시판으로 옮겨졌다. 엠비씨 무한도전 게시판 엠비씨 무한도전 게시판에는 정준하의 하차를 요구하는 게시물부터 그의 인성에 불만을 토로하는 글들로 빼곡히 채워져 있다. 누리꾼들은 파업 끝난 후 정준하가 무도 나오면 다신 안 볼 거다. 제발 흐름 깨지 말고 하차해라. 일단 김태호 피디부터 고소해라 등 싸늘한 반응을 보였다. 정준하의 인성 논란은 지난 추석 연휴 온라인 커뮤니티에 그동안 무한도전에서